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차세대 모터사이클, 바로 이천이십육 쌍용 베놈 크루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에스유브이로 잘 알려진 쌍용이 두 바퀴 세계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현대적인 크루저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을 결합한 모델로 출시 전부터 벌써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베놈 크루저를 처음 보는 순간 왜 베놈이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이해가 됩니다. 날카롭고 흐르는 듯한 라인, 조각된 듯한 차체, 그리고 언제든 달려들 것 같은 공격적인 자세. 미국식 전통 크루저처럼 덩치만 큰 스타일이 아니라 훨씬 날렵하고 스포티한 감각을 담아냈습니다. 전면부에는 독니를 닮은 엘이디 헤드램프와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이 자리에 마치 포식자의 눈빛을 연상시킵니다. 연료탱크는 길게 뻗으면서도 근육질의 곡선을 보여주고 측면에는 깊은 절개선이 새겨져 있습니다. 할리나 인디언을 모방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한국만의 아이덴티티를 담아냈다는 점이 신선합니다. 라이딩 포지션은 낮고 편안하지만 뒤쪽은 카페 레이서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날렵한 마무리입니다. 테일램프는 칼날 같은 리어 카울 속에 매끈하게 통합됐고 머플러는 위로 살짝 치켜 올라간 트윈 구조로 강력한 성능을 암시합니다. 무광 메탈릭 도장과 유광 블랙 휠, 거미줄 같은 스포크 디자인까지 하나하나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크루저 특유의 근육질 매력을 버리지 않았죠. 이건 도로 위에서 절대 눈에 띌 수밖에 없는 바이크입니다. 하지만 외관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차체 속에는 쌍용이 수년간 다듬어 온 powertrain이 들어가 있습니다. 베놈 크루저는 수랭식 천이백 세제곱센티미터 V twin 엔진을 탑재해 약 백십 마력, 그리고 약 백이십 뉴턴미터의 두터운 토크를 뿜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고 속도보다는 저속과 중속 구간에서 묵직하게 밀어주는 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단이나 삼 단에서 스로틀을 열면 고속도로 추월이 손쉽게 이뤄질 정도의 폭발적인 가속감을 기대할 수 있죠. 쌍용은 에스유브이에서 단련된 내구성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변속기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육 단 미션은 부드럽게 맞물리도록 세팅되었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슬리퍼 클러치가 기본으로 탑재될 거라는 소문도 있는데 그렇다면 레버 조작이 훨씬 가벼워지고 급격한 downshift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모터사이클에 이런 사양이라니 야심이 느껴지지 않나요? 주행 성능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전면에는 preload와 댐핑을 조절할 수 있는 유에스디 포크가 들어가고 후면에는 시트 아래에 모노쇼크가 자리합니다.
덕분에 도심의 요철도 편안하게 흡수하면서 코너에서는 단단하게 받쳐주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크루저가 스포츠 바이크는 아니지만 쌍용은 결코 무겁고 둔한 바이크로 만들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여기에 radial 캘리퍼가 물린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와 코너링 에이비에스까지 갖췄으니 제동 안정감도 충분할 겁니다. 편의 사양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 블루투스 연결, 내비게이션 연동, 그리고 레인 로드 스포츠 모드 같은 주행 모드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Traction control과 크루즈 컨트롤은 기본이고 코너링 각도에 따라 빛의 방향을 조절하는 adaptive 헤드램프까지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이 기능이 양산형에 들어간다면 유럽의 프리미엄 바이크와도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과 출시 시기를 살펴볼까요? 아직 쌍용은 구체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공식 공개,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초부터 출고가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미화 만 사천 달러에서 만 육천 달러 선이 유력합니다. 이는 할리 데이비슨 스포스터 S나 혼다 리벨 천백과 정면 경쟁하는 수준이죠. 만약 쌍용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놓는다면 크루저 시장의 판도를 흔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모터사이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본, 미국, 유럽 브랜드가 오랫동안 지배해온 시장에 한국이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민 첫 신호탄이기 때문이죠. 만약 베놈이 공격적인 디자인, 탄탄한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잡아낸다면 젊은 층과 기존 라이더 모두에게 큰 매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신뢰성과 내구성입니다. 라이더들은 첫 모델에 항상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장기간 사용했을 때의 안정성, 서비스 네트워크, 그리고 애프터마켓 파츠가 뒷받침되어야 베놈이 일회성 모델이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자동차 업계에서 현대와 기아가 그랬듯 한국 브랜드가 언더독에서 글로벌 강자로 올라선 전례를 떠올리면 쌍용도 충분히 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쌍용 베놈 크루저는 단순한 신차 발표가 아니라 한국 모터사이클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을 모두 담아내며 세계 시장에 한국의 존재감을 알리려는 야심찬 도전이죠. 이름 그대로 베놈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크루저 팬들에게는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도 있고 혹은 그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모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베놈은 크루저 시장에 강렬한 한 방을 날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